세제곱근을 구하래. 근데 너가 어떻게 뭘 써야 된다 그랬지? 방정식을 써야 된다 그랬지. 마이너스 27의 세제곱근 어떻게 하라고?
방정식을 쓰라고.
방정식을 불러보세요.
모르는데요?
좀 쓴 거.
X는
아니,
x세제곱은 <laughs> 마이너스 27.
그렇지. 이걸 풀면 돼. 여기서 참인 x값을 구한 게 마이너스 27의 세제곱근이라고. 그래서 x를 구하면 된다고. 3차 방정식이잖아. 이 3차 방정식을 풀면 된다고. 어떻게 풀어? 응? 2차 이상의 모든 방정식은 는 0이라고 놓고 는 0이라고 식을 변형한 다음에 이쪽 걸 인수분해해서 푸는 거야.
아, x세제곱 플러스 27.
그렇다고. 그래서 이거 인수분해 해야 되는데 인수분해 할 줄 알아?
할 줄 알아요.
해보세요.
X 플러스 3
여기까지 맞았고요.
x제곱 플러스, 아니 알아요.
오, 이것도 맞았어. 땡.
마이너스 3x 플러스 9.
오, 맞았어. 정답입니다. 자, 그래서 얘가 0인 x값이 뭐지?
정답입니다. 마이너스 3.
자, 얘가 0인 x값을 구해야 돼. 근데 얘는 2차 방정식이 된 거네.
네.
근데 인수분해가 안 돼. 그럼 뭐 해야 되지?
근의 방정식,
근의 방정식이 아니고요. 근의,
판별식, 근의 공식.
아, 네, 근의 공식.
<laughs>
먼저 번에도 근의 방정식이라고 하더니. 그래서 x는 불러
2 <laughs> 3 풀마
분의 5.
루트 잠깐 9 플러스 마이너스, 아 잠시만요. 4ac 36 플러스 36
다시요. 부호가 이상해.
마이너스 36. 왜지?
아, 마이너스 4이 C니까 마이너스가 한 개 나오잖아. 2라고 9니까 다 플러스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36이야.
2분의 3 풀마 루트 27i.
그렇지. i가 나왔네. 이건 허근. 그러니까 얘의 세제곱근은 몇 개야? 3개야. 근데 이 세제곱근을 구하랬으면은 다 구해야 되는 거야. 마이너스 3도 써야 되고 이것도 다 써야 되는 거야. 2분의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7i 이렇게 다 써야 되는 거라고. 근데 선생님 문제를 바꿀게. 세제곱근 중 실수인 것은 이렇게 물어봤어. 그럼 뭐만 쓰면 돼? 아, 글씨 또 날아간다. 실수인 것은 이렇게 물어봤어. 그럼 이것까지 할 필요가 있다? 이건 뭐야?
없다.
허수지. 그래서 뭐만 쓰면 된다?
마이너스 3.
이것만 쓰면 된다. 그 다음 81의 4제곱근을 구하래. 지금 어떤 방정식을 만들어야 된다고?
열 3차방.
아니, 4제곱인데?
<laughs> x 4제곱은 81.
그렇지. 얘를 풀어야 돼.
그래서 x 4제곱 마이너스 81은 0.
그렇지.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가 아니고.
뭐야, 갑자기 이렇게 잘해. 아, 왜 지워 갑자기?
쌤, 근데 무조건 x제곱으로 해야 돼요?
맞는데.
x,
합차 공식이 제곱차 제곱이니까.
오케이. x제곱 마이너스 9, x제곱 플러스 9는 0.
그렇지. 와, 왜 갑자기 잘해?
그래서 x제곱은 3, x제곱은 마이너스 3.
땡.
마이너스 9, 9. <laughs>
X의 제곱은 9, x의 제곱은 마이너스 9.
그래서 x는 뿔마 루트 9 x.
땡. 아, 루트 9.
맞잖아요.
아, 보통은 3, 풀마 3이라고 하지.
x. <laughs> X는 SOS.
살려주세요 라는 뜻이야.
네.
마이너스만 처리하면 되거든 사실. 여기 9하고 6하고 다른 건 아니, 그 마이너스를 뭘로 처리하면 되냐면은 i로 바꿔 생각하면 돼.
그럼 마이너스를 앞에다 써주고, 에이씨. 그럼 9i네.
그러니까 풀마 3, 아 그렇지.
루트가 있잖아요.
풀마 루트 9i라고 써도 되고, 근데 보통 풀마 3i라고 쓰지.
<laughs>
그래서 4, 뭐야, 우리 81의 4제곱근이니까 4개를 써야 돼. 알았어? 근데 그 중에서 실수인 것을 이렇게 물어봤으면 여기 두 개만 쓰면 되는 거고. 오케이?
오케이.
다음은 간단히 하래.
아니요? 그냥 값을 구하래요.
다음 값을 구하세요. 같은 말이야. 자, 5제곱근 32야. 그 성질을, 앞에서 배운 성질을 이용해서 간단히 하라는 얘기야. 값을 구하라는 얘기야. 자, 32를 보자마자 뭐 좀 떠오르는 게 있어야 되는데,
있어요. 8 곱하기 4.
8 곱하기 4니까,
12 곱하기 6.
아니, 8 곱하기 4에서 딴 데로 가지 마시고요.
아니, 네.
8하고 4하고, 이거는 8은
2의 2제곱, 2의 세제곱, 제곱,
2의 세제곱, 4는 2의, 총 2의 몇 제곱?
5제곱,
그렇지. 5제곱근 2의 5승이야. 이거 어떻게 된다 그랬지?
2.
그렇지. 자, n제곱근 a의 n승도 a고요. 그리고 n제곱근, 뭐야? n제곱근 a의 n승. n제곱이 안으로 들어가더라도 이것도 a로 나온다고. 지금 이 모양이지. 그 다음 6제곱근 64. 뭐야? 거의 똑같은 문제잖아. 자, 64를 어떻게 처리해야 돼?
8 곱하기 8.
그러니까 8 곱하기 8이니까
8의 제곱.
이거 8의 제곱으로도 쓸 수 있지만
2의 6제곱.
그렇지, 2의 6승. 그럼 얘는?
2.
그렇지. 그 다음은요?
아, 너무너무 힘들다.
여기서 멈춰 그럼? 아, 그냥 힘들다고 얘기한 거구나. 자, 얘는
걔는 3의 세제곱.
27이야, 27. 마이너스 27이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3의 세제곱.
마이너스 3의 세제곱. 답은?
는 마이너스 3.
그렇지. 이거 그대로 나오는 거 알았어?
네. 아니까 계속 대답했죠.
그러면 만약에 이런 게 있어. 이런 게.
안 돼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4제곱. 이거는?
마이너스 2.
이건 그냥 입니다. 그냥.
웬데요? 알겠다. 얘는 딱 홀수, 얘는 짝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짝수 할 때는 이 마이너스가 사라져.
네.
응?
컷!
끊자고 여기서? 아직. 그래, 끊자.